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오늘은 토요일 오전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어, 우리 여기 남부는요, 오늘부터 오후 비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저렇게 물고픈 아이들 비마중 지금 조금씩 슬금슬금 어, 앞쪽으로 지금 내고 있습니다. 우리 옥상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드리자면요, 저 테이블 위에도 지금 몇 아이가 나와 있고요. 또 저기 저쪽 편에는 햇살이 들이오는 시간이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굳이 강한 햇볕을 안 보고 크는 아이들도 데려다 놓았고요. 그리고 조금 너무 묵은둥이들, 어, 한번 가서 볼까요? 이 홍매화가요, 어, 이 아이가 지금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사, 오 년 넘게 됩니다. 근데 아, 이 아이가 참 예뻐지기가 저는 이상하게 어렵더라고요. 예쁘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또 분갈이를 하니 그냥 올해는 영양을 위해 조금 주고 이쪽 편에, 이쪽에는 햇살이 많이 안 들이오니까 이쪽에서 얼굴을 좀 키워볼까 합니다. 작년에, 어, 이쪽 편에 둬가지고 뭐 연봉이라든지 또 이렇게, 어, 발디, 발디 아이도 얼굴을 많이 줄였어요. 이렇게 이쪽에 뒀더니 얼굴을 좀 많이, 묵은둥이들은, 어, 얼굴을 많이 줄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이쪽 편으로 좀 많이 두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 백봉이 <laughs> 이 백봉이 자연군생이에요. 자연군생이었는데 처음에 얼굴 한 세네 개 있었거든요. 근데, 어, 제일 큰 아이가 얼굴이 문제가 와가지고 제가 목대 위쪽에서 문제가, 생장점에서 문제가 왔었어요. 그래서 생장점을 잘라주고 나니까는, 그 아이만 잘라주고 나니까, 어, 아이들이 더 많은, 그러니까는 이제 자연군생에서 적심군생으로 바뀐 거죠. <laughs> 어, 그렇게 해서 이 아이가 한 몸입니다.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할 때가 됐는데, 어, 이 백봉은 저는 이상하게 분갈이를 해놓으면 자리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그냥 이쪽에 반그늘이라고 봐야 돼요. 해가 비치는 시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아이 신동이 지금 이렇게 꽃볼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이 아이 이렇게 이쪽 편으로 음, 아미산 어, 이렇게 데려다 놨고요. 이 앞에는 여기 어, 홍룡오리입니다. 홍룡오리 어, 저 하우스 안에는 저 뒤쪽 편으로 있었었거든요. 그래 놓으니까 어, 물이 안 들었는데 지금 나온 지 이틀 만에 이렇게 물 반응을 보여줍니다. 예. 그리고 이 아이도 아주 새엽이죠. 요즘은 이런 새엽 아이들 별로 인기가 없어서 어, 근데 아주 오래된 에보니 에스피랍니다. 어, 그래도 뭐 나름 어, 이렇게 손톱 보면 손톱도 살아있고요. 어, 그리고 어, 이 제가 매번 말할 때마다 <laughs> 제가 말하면서도 웃음이 나요. 이 묵은둥이 온슬로우가요, 어, 왜 이렇게 퍼지고 왜 이렇게 색감이 안 드는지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음, 아파트에서는 제가 워낙 작은 분에 키우다 보니까 여기 첫 해 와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정말 정말 색감들이 화려하고 예뻤었는데 이제 욕심에 아파트에서는 한계가 있잖아요. 거리대, 그죠? 그래서 욕심에 이렇게 큰 아이들을 <laughs> 분을 다 갈아주고 나니까 아이들이 얼굴은 큰데 비해서 색감들은 확실히 어, 덜 든답니다. 이 해리와슨들은요, 제가 입고해서 어, 한 삼, 사 년 키운 아이들이에요. 제가 가을에, 작년 가을에 제가 어, 이 분에다가 앉혀줬고요. 어, 그리고 버날렌스도 어, 조금, 조금 물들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해리와스는 어, 제가 아파트에서 키웠던 아이였는데 음, 조금 몇 아이 더 해서 이렇게 모둠으로 제가 심었는데 어, 한참 뿌리를 좀 많이 잘라냈었어요. 뿌리에 이제 줄기에 좀 까맣게 문제도 오고 이래서 그랬더니 얘도 겨울에 이제 자리 잘 잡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집 어, 연봉들, 어, 연봉들도 저 하우스 끝에 있다 보니까 색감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정중앙에 저 멀로 아이들도 데리고 와야 돼요. <laughs> 나이 많은 멀로들인데도요. 강산이님 멀로 아이들은 어, 정말 다글다글 색감도 예쁘게 들었는데 어, 저 아이들 진짜 혼낼 수도 없고 <laughs> 어, 올 봄에는 여기 정중앙이 예, 햇살이 하루 종일 비치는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 일단은 지금 좀 이렇게 추위에 강한 아이들 어, 오늘 비 그냥 오는 비 삼 일째 마칠 겁니다. 얘네들은 마치고요. 어, 햇살 좋아지고 하면 좀 이렇게 달궈야 되는 아이들은 이 정중앙에서 좀 달구고요. 어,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어, 이사를 하듯이 저 안에 있는 아이들 끄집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<laughs> 어, 이렇게 지저분하고 이사가는 집 같고 정신없어도 예, 급하게 하면 또 허리에 무리가 오고 하면 어, 서방한테 눈치 받기 싫어서 <laughs> 그냥 어, 세워라 가라 하면서 천천히 해볼 생각이랍니다. 예, 그리고요, 또 우리 쪼꼬 이제 공놀이 해달라고 시작됐어요. 어, 화이트 그리니가요, 까칠한 건 맞아요. 까칠한데 저도 화이트 그리니를 처음에는 못 모르고 키우다가 많이 보냈거든요. 이 화이트 그리니가요, 문제가 오면 바로 잘라서 말리세요. 저는 여름 지나고 나서 화이트 그리니들 문제 생기, 지금 이 우리 쪼꾸가 지금 내 몸을 계속 칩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 영상을 계속 흔들려요. 잠깐, 이렇게 우리 쪼꼬가요, 저한테 와가지고 이 공으로 몸을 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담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지랑 놀자고 이상 영상만 찍으면 애가 이런답니다. 쪼꼬야, 쪼꼬 왜 그래? 엄마 영상 찍고 놀아줄게. 그러면서 공도 주지도 않아요. 이렇게 공으로 내 몸만 치고. 어, 햇살이 조금 비칩니다. 이쪽에도, 이쪽에도 일조량이 많아요. 예. 이 러블리 로즈들, 이 두 아이 굉장히 묵은둥이들. 근데 이 아이들도 다 묵은둥이에요. 묵은둥인데 색감이 빠져서 그렇지, 뭐 이 아이들 오래 있었던 아이는 저랑 뭐 한 칠 년씩 이렇게 있었던 아이고요. 어, 얼마 전에 제가 금빛 다육농장 처음에 갔을 적에 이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는 분갈이도 안 하고 햇살에 놔뒀더니 색감이 초록이었거든요. 처음 데려왔을 때. 근데 목대는 꽤 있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분홍분홍 들어줍니다. 그리고 원체 오래되어서 얼굴도 작아진 러블리 로즈. 근데요, 이 러블리 로즈가 의외로 물을 좋아해요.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주고, 여름에는 좀 까칠한 면이 있지만 물을 주고 자주 봄가을에 주니까 어, 얼굴을 제가 그때 소라 껍질에 어, 소라에 키운 아이 있잖아요. 어, 그 아이는 어, 물구멍도 없는데 제가 물을 자주 주고 했더니 얼굴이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. 그리고 우리 집 선스타. 어, 이 아이도 지금 이제 한 오 년 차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죠. 근데 너무 이쁘죠? <laughs> 이 아이도 물을 좀 잘 챙겨줘야지. 안 그러면 줄기만 남아서. 예, 근데, 음, 이렇게 풍성하니 예쁘게 잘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들도요, 어, 좀 물 좀 먹으라고, 예, 이렇게 데리고 나왔어요. 어, 제가 우리 집 자구 많다고 한, 음, 비치 후리데이. 어, 이 아이 두 아이 합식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십이 년, 이십일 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.
어, 구독자 여러분들 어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어, 오늘부터 이렇게 비가 한 이, 삼 일 내린다고 예보되어 있습니다. 우리 여기 남부는요, 오늘 기온이 십삼 도까지 올라가고요. 예, 최저기온도 삼, 사 도라서 걱정 없이 그냥 이번 봄비를 맞추려고 합니다. 예, 그럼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